네. 자, 오늘은 페이지 오백팔 쪽입니다. 오백팔 쪽. 오백팔 쪽 사 해가지고 주인공은 진짜 해결사. 찾았어요? <laughs> 네. 주인공은 진짜 해결사. 자, 그 <clears throat> 우리 이 주인공은 원리편에서 원리편에서 한번 이제 다뤘거든요. 자, 복습하는 의미에서 거사님, 주인공이란 근본마. 예, 네, 김하석 보살님, 주인공이란. 예. 우리 예. 관음보살님, 주인공이 뭐예요? 주인공이.
주인공이다.
어. 예. 제가 왜 이렇게 질문을 하냐면은 그거를 확실하게 개념적으로 이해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주인공은 진짜 해결사 했는데, 자, 한번 우리 삼백오십일 쪽 한번 뒤로 가볼까요? 이 원리편. 삼백오십일 쪽. 자, 삼백오십일 쪽 보면은, 자, 영원한 이제 주인공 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그 일 번, 일 번 이제 저기 꺽쇠로 이제 표시된 데 있죠? 자, 주인공이라고 부르지 않아도 생각하고 움직이고 말했을 때 벌써 근본 자리에서 알고 있으니 그래서 참부처요, 자성불이요, 참보배가 있다는 것이다. 이 번, 주인공이란 영원한 자기의 실상이다. 영원한 생명의 실상이다. 예. 삼 번, 주인공은 생명의 근본이다. 그 영원한 생명의 근본은 우주와 직결되어 있고 이 세상 만물과도 가설이 되어 있어서 일체는 다 공심으로 돌아가고 있다. 내지는 아까 반야심경에도 얘기했지만은 공생, 공심, 공용, 공체, 공식하고 돌아가고 있다. 자, 사. 근본의 주인공은 꺼지지 않은 영원한 불, 영원히 돌아가는 자가발전소와 같아서 항상 안으로 불이 켜져 있기 때문에 켜졌다 꺼졌다 하는 말조차 붙지를 않는다. 오. 주인공이란 생각나기 이전의 마음 중심, 바로 나의 기둥이라 할 수 있다. 그러나 개별적인 기둥이 아니라 전체적인 기둥이다. 음.
칠 번 하면, 칠 번 한번 볼까요? 칠 번. 에, 주인공은 진리요 빛이며 영원이요 생명이요 부처요 보살이며 청정하며 긍정이다. 거기에는 어둠도 없고 죽음도 없고 더러움도 없고 부정도 없다. 주인공은 진리이니 빛보다 더 밝고 진리이니 행복보다 더 기쁘며 진리이니 허공같이 크고 영원하니 진리이니 텅 비고 고요하며 자취도 없다. 네. 한 번만, 십일 번 하나만 더 볼게요. 자, 주인공은 본디 태어나는 일도 없고 죽는 일도 없다. 주인공은 육원, 육안으로 볼 수 없고 생각으로 잡히지 않지만 영원하고 크나큰 나이다. 위대한 지혜에 빛나는 힘이 있고 청정하여 변함이 없다. 또한 헤아릴 수 없는 능력을 갖춘 나이다. 중생은 모습이 다르고 이름이 다르고 차원이 다르고 나고 죽고 하지만 주인공은 다만 하나가 만개로 만개가 하나로 도는 가운데 여여하니 이를 일컬어 또한 부처 자성불이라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주인공을 통해 중생과 부처가 만나고 둘이 아니라 하는 것이다. 자, <clears throat> 이와 같이 어, 주인공은 어, 여러 방면으로 생명을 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요약을 하자면은 주인공은 어, 근본 마음, 불성, 생각나기 이전, 그리고 한마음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우주 전체와 연결되어 있는 한마음. 음. 그리고 주인공은 참 지혜, 참 진리, 실상 여러 가지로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이제 이 그 지금 믿음, 믿음의 근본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인공은 진, 진짜 해결사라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자, 저 여기 보세요. 자, 초기 불교에서는 사마타, 위빠사나 이렇게 수행을 이제 강조를 합니다. 그걸 지라고도 하고 관이라고도 하는데, 거기에서 수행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이렇게 그 사마타는 이제 집중을 하는 거예요. 집중을 하는데 그 집중을 어떻게 하냐면은 호흡을, 호흡을 이렇게 집중하면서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내지는 하나의 대상, 이런 대상, 대상에 집중하면서 그걸 까시나라고 그래요. 그렇게 하면서 이 집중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서 뭐가 나오게 된다고 했어요? 예? 응, 선, 그러니까 선정. 응, 선정에서 뭐가 나와요? 지혜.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초기 불교는 그렇게 에, 호흡이나 이 대상에 집중하면서 지혜를 개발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대승이 오면서 지혜는 어떻게 개발하려고 하냐면은 근본 불성을 믿어라. 주인공을 믿어라. 그 불성이 바로 지혜다. 그래서 그 믿음이 곧 선정이고 정이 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큰 스님께서도 어떤 경계가 닥칠 때 주인공 이렇게 딱 거기다가 놓으면은 정에 든다고 했어요. 그 정에 들면은 그 주인공을 딱 믿으면은 뭐가 나온다? 거기에서 참 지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 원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원리가, 원리가. 예. 그리고 우리 저기 신묘장구 대다라니라든가 경을 계속 반복적으로 아미타불을 이렇게 또 앱는 것도 이게 뭐죠? 선정이에요. 선정. 집중. 음. 그러니까 그 다라님을 다 외우고 그냥 일어나면은 좀 이 퍼센트가 부족한다고 할까요? 중요한 거는 그렇게 집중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관을 해야 된다는 거죠. 관. 음, 염. 음. 이 이치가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사마타 위파사나가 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건데 지금 한국 불교에는 이게 왜 그런 게 안 들어왔지? 그렇게 고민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 현대의 한국 사회와 문화와 수행에 맞게 이미 다라니를 하면서 아미타불을 하면서 이 선정력을 그렇게 집중 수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걸 이렇게 설명을 안 해줘서 이제 그걸 모른다 뿐이지 이미 하고 있다 이거죠. 예. 자, 그렇게 어 이제 이 공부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간단한 뭐 이론이라 할까 그거를 설명드렸습니다. 어, 일 번 자기를 형성시킨 그 주인공만 믿고 살면 그대로 아무 일이 없, 없었을 것을 주인이 있는 줄조차 모르고 자기가 잘났다고 이 일 저일 저지르곤 하니까 주인공은 뒷방 신세가 된 것이다. 주인공은 어디 너 하는 대로 두고 보리라 하며 팔짱을 끼고 있는 격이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 그 어릴 때도 경험을 많이 했고 주위에서 경험을 하는데, 자, 그 애들 앞에 뭐 일을 시킬 때 그 애, 그 애에게 자꾸 자신감을 주고 믿음을 주고 너 잘한다 잘한다 어우 하면은 그 애가 어때요? 더 신이 나서 더 용기가 나서 잘하죠. 그러니까 우리도 실제로 우리 내면에 있는 주인공을 그렇게 믿고, 아, 주인공 감사해. 너 진짜 훌륭하구나. 잘한다. 그렇게 스스로가 자문자답을 하면서 그렇게 해야 이 주인공이 정말로 시, 아주 활, 활기를 치면서 이렇게 해결을 해나가는데, 자꾸 믿지 못하고 무시하고 그렇게 한다면은 주인공이 이 말대로 팔짱을 끼고 어디 너 실컷 너가 알아서 다 해라. 그렇게 하면서 자기는 나서지 않다는 거예요. 응. 이 무엇이 참으로 좋고 무엇이 좋지 않은지 중생은 모른다. 그러니까 우리 의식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응. 그러므로 주인공이 모든 것을 한다는, 한다고 굳게 믿는 것 외에 중생이 할 일이란 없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만약에 그렇게 믿고 맡겨 놓았다가 원하는 일들이 안 되면 어떻게 하나 하는 생각을 한다. 그것은 믿음이 아니다. 믿고 맡김은 찰나인데 그런 걱정할 사이가 어디 있겠는가. 주인공은 그런 믿음을 외면하지 않는다. 철석 같은 믿음 속에 일체가 다 들어있으니 믿음이면 그뿐이다. 그래서 이제 이제 뒷부분에 나오는데 이 주인공에 대한 믿음과 동시에 하나는 물러나지 않는 패기, 물러나지 않는 인내가 필요하다 이거죠. 예. 이 주인공을 관하는데 안 돼, 안 된다. 아. 그거는 마치 비유하자면은 저기 콘센트에 전기를 꼽았는데 전기가 안 들어, 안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전기가 안 들어오는 게 우리는 어때요? 이 전력이 분명히 있긴 있는데 코드가 어디가 잘못된 거를 우리가 알잖아요. 전력이 없다고 무, 안, 안 믿는 건 아니잖아요. 그거와 똑같다 이거죠. 우리가 주인공에 그렇게 믿고 관해도 안 되면은 내가 믿음이 약한가 아니면은 뭐 그런 이유가 있겠지 그렇게 돌려놔야지 그 주인공 그 전력을 무시하거나 믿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죠. 그런 이치라고 이제 보면 됩니다. 삼. 자신의 진짜 해결사를 믿어라. 오로지 자신의 해결사를 믿고 모든 것을 거기에 맡겨라. 안 된다는 생각, 안 되는 사정을 붙들고 늘어질 게 아니라 해결사에게 놓아버려라. 그 해결사는 이미 나의 생각, 나의 근심 걱정을 다 알아 해결할 준비를 해놓고 있으니 해결사의 능력을 믿어라. 진실되게 믿어라. 믿음은 공덕의 어머니이니 믿음이 강하면 보고가 열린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화엄경에 화엄경에 이제 신이 공덕모 해가 해가지고 믿음은 공덕의 어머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화엄경에서도 이 불성사상, 성기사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화엄경에서는 이 불성에 대한 그 믿음, 그거를 이게 첫 번째로 이렇게 출발을 해요. 그래서 그 화엄경 전체 내용이 이 성기작용, 이 불성의 작용을 그대로 설명해 내온 그런 어, 내용입니다. 이제 그거를 딱 이해를 중심을 잡고 어, 화엄경을 읽으면은 본인이 수행해 나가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걸 줄인 게 뭐죠? 화엄경을 줄인 게 화엄경 약찬게. 그걸 또 다른 것 줄인 것도 뭐 있죠? 여기 할 때 염불하는 거. 에? 법성게. 법성게. 법성게가 어, 그 화엄경을 줄인 거니까 이제 그거를 딱 이 불성의 작용, 이제 그거를 딱 염두에 두면서 어, 약찬게라든가 어, 법성게를 독송을 하게 되면은 많은 것들이 새롭게 이제 다가오리라 봅니다. 사. 주인공은 그대가, 그대가 누구죠? 에? 그대. 우리 자신. 에. 그대가 진심으로 믿게, 믿고 맡겨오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흔히 자기를 믿으라 하면 중생심, 이기심, 자만심에 빠진 자기를 믿으라는 줄로 잘못 아는 경우가 많다. 그러한 나, 즉 거짓이 나가 아니라 참된 나, 즉 주인공을 믿어라. 거짓 나를 비켜나게 하고 주인공이 드러나게 하라. 주인공만이 자유자재권을 갖고 있으니 거짓의 나를 앞세워 부자유와 고통을 자초하지 말고 주인공을 앞세워라. 주인공은 그대의 진실한 믿음을 고대하고 있다. 자, 우리가 그 무교인 분들 있죠. 무교인 분들. 이제 무교인 분들은 사실 어떤 신을 믿는다거나 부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정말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믿고 있잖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제 그 분들이 이제 무교인 분들의 경우가 대부분 요 지금 내가 읽어준 이 부분에 많이 해당이 되죠. 어. 그러니까 이제 나 자신을 믿는다 하면서도 내 자신이 그만큼 이 불교에서 말하는 무한한 능력, 무한한 지혜가 갖추어져 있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하면은 정말로 이렇게 좋을 건데, 어, 그렇지 못하고 그냥 어, 자기의 그런 그 상, 상에 갇힌 그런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얘기했죠? 어, 너 자신을 알라. 어, 너 자신을 알라. 그러니까 자신을 아는 게 상당히 어, 중요한 겁니다. 음. 자기의 참 주인을 건성으로 믿으면서 일이 잘 되기만 눈이 빠지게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다. 주인공을 진실이 믿는데, 믿는데도 일이 잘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것은 진실한 믿음이 아니다. 무조건적인 믿음이 아니다. 처음부터 이름이나 조건 있는 믿음이다. 자, 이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 우리가 어, 전력을 어, 전력을 <clears throat> 코드를 꼽았을 때 정진행 보살 전기 전력을 꼽았을 때 전기가 안 들어오면은 전력이 없다고 믿어요? 아니면 코드가 잘못 꼽, 꼽았다고 믿어, 생각을 들어요? <laughs> 어. 그렇잖아요. 코드가 이거 잘못됐겠지. 전력은 분명히 흐르는데. 예. 그와 같이 여기도 보면은 주인공을 진실로 믿는데 일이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의 그거는 뭐냐 하면은 정말로 주인공이 내가 그, 그것을 믿는데 안 되는 것은 뭐가 이유가 있을 것이다. 내가 제대로 믿지 못하고 못해서 그럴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어, 자, 이제 그런 믿음이라는 것은 제, 제대로 믿지 못하는 믿음. 주인공 관해도 안 된다. 놓아도 안 된다. 이런 사람들의 믿음의 소유자는 조금만 비바람이 불어도 부처님을 의심하고 가르침을 의심하니 어느 때 자기 등불이 밝혀지겠는가. 정말로 이거는 그 자, 자기 자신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어. 정말로 저도 정말로 이제 스님, 스님만 돼갖고도 이런 이십 년을 훨씬 넘게 이렇게 이 자기의 자성 주인공을 믿고 나가는데 솔직히 말해서 백 퍼센트의 믿음이 경계를 만나면은 갈등을 하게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거기에서 물러나지 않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주위에 보면은 이게 처음, 처음에는 오히려 잘 이렇게 되다가 중간에 이렇게 안 돼서 포기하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을 보면은 좀 안타깝기도 하면서 당연한 일이겠다. 어, 왜냐하면은 이 공부를 하려면은 정말로 이 근기, 근기가 수승해야 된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믿음이 그만큼 강인한 사람이 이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도 됩니다. 음. 자, 주인공은 석가 세존으로부터 일체의 부처님 천백억 화신 시방 삼세의 제불보살이 되는 집이다. 그럼에도 그것을 믿지 못하니까 바람 잘 날이 없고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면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앞길을 내다보지도 못하고 이 자그마한 집 한 채를 그냥 불태워 버리게 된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요 그 자그마한 집 한 채라는 것은 그 우리의 몸뚱이 있죠. 이 몸이 있는데 어 사실 어 이 몸에서 이제 우리가 정신을 잘 차리지 않고 이, 이 자생중생들에게 속, 속는 게 뭐냐면은 탐진치라는 거예요. 탐, 탐심, 진심, 치심. 이제 가만히 살펴보면은 이런 것들이 자꾸 들락날락하면서 자기 몸을 괴롭히고 이것이 자기 몸을 태워버리고 망가뜨리는 거예요, 사실은. 네. 음. 칠. 태양 앞에서는 한 점의 어둠도 용납되지 않는다. 본래의 나인 주인공은 태양이며 그러하기에 주인공은 주인공의 눈의 실상을 실상 그대로 볼 수 있다. 주인공의 힘, 주인공의 빛, 주인공의 덕, 주인공의 눈을 믿어라. 믿으면서 안으로 깊게 주인공을 향하라. 대상을 보되 대상에 말려들지 말고 놓으면서, 그러니까 대상을 보되, 대상이 뭐죠? 대상? 대상. 경계, 경계. 여러분들이 앞에 닥친 경계, 경계를, 그 경계를 보되 그 경계에 어떻게 하라? 말려들지 말고 놓으면서 주인공의 밝은 눈으로 자기 자신을 관하라. 그렇게 하여 모든 탐심과 집착, 갈애 따위가 본래 근거가 없는 것임을 체득하라. 그러면 죄란 본래 자성이 없어 마음 따라 일어났을 뿐이라는 말을 알게 될 것이다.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 저의 그 뭐 체험이랄까 그런 걸 보면은 이렇게 생활해 나가면서 우리가 하다 보면은 순경계, 순경계라는 것은 이렇게 뭐 일이 자기 원했던 것이 일이 되고 이제 좋은 것들, 그런 걸 이제 순경계라고 합니다. 이럴 때는 이 주인공에 대한 믿음 이런 것들이 이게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반대로 자기 관했는데도 안 돼요. 놓았는데도 안 돼요. 그럼 이게 뭔가 힘이 들어하고 믿음이 약해진다 이거죠. 근데 어쩌면은 정말로 이 공부가 필요한 것은 순경계는 누구나가 다 잘 하잖아요. 근데 어쩌면은 이 역경계, 그 역경계에 정말로 믿고 야 정말로 이것이 이 마음의 다 작용이라고 하는 걸 이제 그거를 이제 명상 심리학의 용어로 그걸 수용이라고 해요. 받아들인다. 예. 그것이 그러니까 우리 이 물질 세계는 그 이 물질 세계는 영원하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언젠가는 죽게 됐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죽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그 제가 엊그제 스, 스님이 왔는데 한 다섯 시까지 여섯 시까지 아주 정말로 이렇게 공부다운 그런 공부를 오랜만에 이렇게 담선을 했는데 정말로 옛 조사들이 앉아서도 가고 서서도 가고 물구나무 서서도 간다는 그런 이치를 자기는 뚜렷하게 확인하고 알아놓으라고 딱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아 정말로 이렇게 공부를 애를 써서 그렇게 하였구나. 아, 그런 얘기를 이제 들었는데 정말로 우리가 이제 그런 에, 이치라면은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대수용의 대장부가 됐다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그래서 그 스님은 정말로 이렇게 어, 고집을 안 하더라고요. 딱 그렇게 이제 자기의 경험을 얘기하면서도 보통 스님들이 하다 보면은 자기가 하고 안 맞으면은 되게 화도 내고 그렇게 하는데 그 스님은 딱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그냥 넘어가고 받아들이고 그런 모습이 참 좋았어요. 어쨌든 간에 이제 우리가 이 공부를 하는 것은 이 공부를 하는 것은 어, 잘 되는 것뿐만 아니라 흔히 말하는 역경계 안 되는 가운데에서도 정말로 안 되는 것이, 그러니까 지혜와 지혜와 그런 광명의 그런 선한 마음 마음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그 탐, 탐하는 마음, 성내는 마음, 이런 것들이 두 마음이 있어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한 마음이 있어서 나오는 거잖아요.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잘 생각을 하셔서 어, 이 공부를 하는데 끝까지 믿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럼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예.